안녕하세요. 모닥불 여행입니다. 농막을 설치하고 농막 생활을 한 지도 4년차입니다. 지난 농막 3년차 영상에서도 많은 응원을 하여 주셔서 농막 생활 4년차 되는 시점에서 농막 4년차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농막 4년차란 다니던 회사 생활을 퇴직하고 농사일을 시작한 지도 4년이 되었습니다. 농막을 처음 설치하고 영농활동을 시작하였을 때 모두 이루어졌을까요? 농사일을 해보니까 엄청 힘이 들어요. 처음부터 영농을 한 것이 아니라 퇴직하고 시작한 영농이라 더한 것 같습니다. 영농으로 수익을 하겠다는 생각은 일찍이 포기했기 때문에 텃밭 수준의 작물만 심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2일은 농막에서 텃밭을 가꾸고 아내는 꽃을 가꾸고 2, 3일은 탁구를 배우면서 운동을 하고 나머지 2일은 등산 또는 여행 또는 지인을 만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영농이란 수입은 없지만 지금 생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처음 농막을 설치하고 들어가는 비용 때문에 중간에 포기할까 고민했는데 4년차인 지금에 생각하면 잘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농막이 집에서 멀어서 농막에 가면 하루를 자고 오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시골의 상큼한 풀냄새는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수익을 포기했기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수익은 전문 영농인이 해야 맞습니다. 요즘 정부에서 농막보다 크게 체류형 쉼터를 허가한다고 발표했었는데 기대하거나 기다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알아보니 안을 만들고 입법하고 시행하기까지는 2, 3년 걸릴 것 같습니다. 퇴직을 하고 무언가 해보려는 분들이라면 2, 3년을 기다리기보다는 농막을 먼저 시작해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시작을 검토할 때 빨리 시행해야지 2, 3년 후에는 생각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농막 생활에 너무 만족하기 때문에 권하여 드립니다. 체리나무 밭인데 1년에 한 3번 정도 내지 4번 정도 가고 지는데 풀이 엄청 많이 났죠. 아, 지금 새벽 6시부터 제가 깎고 있는데 생고생입니다. 이런 재미로 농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나오면 너무 상쾌해서 전원 생활하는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카시아 향기가 또 그윽하고요.
눈 내리는 농막입니다. 예쁘네요. 이 농장에 체리나무를 한 45주 심었는데 올해는 여기가 겨울에 추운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8주 정도가 죽었어요. 지금 이것도 이제 시들시들하고 한데 그 초보 농부가 경험 없이 막 심었더니 지금 막 비실비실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죽고 여기 싹이 나는데 이걸 살려야 될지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좀 이 나무도 반은 3분의 2는 죽고 3분의 1은 살았네요. 그래서 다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다 죽었네요. 이 목질화 돼서 말라서 이것도 체리가 달렸을 것 같은데 체리가 좀 달렸습니다. 두릅나무입니다. 작년도에 지인한테 한 7주 정도 얻어 갖고 와서 심었는데 위에는 다 죽었어요. 그래서 밑에 뿌리 쪽에서 다 죽었네요. 다 죽고 그래도 뿌록지는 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죽지 않아서 가설 건축물 존치기간 연장 신고서 신고하러 왔습니다. 농막은 가설 건축물이죠. 가설 건축물은 3년이 되면 가설 건축물 존치기간 연장 신고를 새로이 하여야 합니다. 3년이 되어서 존치기간 연장 신고를 했습니다. 6시에 타이머로다가 맞춰놨는데 자동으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막에는 가끔씩 와서 매일 물을 줄 수가 없어갖고 타이머로 자동 급수를 되도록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편합니다. 타이머 설치를 추천합니다. 농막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사고입니다. 노년에 남는 시간을 여유롭게 하려고 농막생활을 시작했는데 다치기라도 하면 낭패겠죠. 농막생활을 하다 보면 공구를 사용하게 되는데 가장 위험한 것이 그라인더와 예초기입니다. 저도 그라인더 작업을 하다가 다쳐서 힘든 적이 있습니다. 페인트를 없애기 위해서 브러쉬 작업 중 브러쉬 심이 종아리에 박혀서 치료하느냐고 힘든 적이 있습니다. 또 야외에는 뱀 또는 해충이 많은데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농막 아래 또는 주변 나무에 벌집이 많이 있어요. 모르고 접근하다가 벌에 쏘는 경우가 많습니다. 농막 아래 벌집이 있는 것을 모르고 접근했다가 쏘여서 힘들었어요. 그리고 작년 1년 동안 119 신고를 3번이나 해야 해결했습니다. 혹시 벌집이 있으면 직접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119 도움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파 쭉 심었습니다. 대파. 쪽파는 이제 더 올 초에 이렇게 이제 그 씨앗 하기한 쪽에서 지금 이제 누렇게 됐습니다. 이거를 이제 해서 말려갖고 8월이나 9월경에 다시 이렇게 심어갖고 이제 한번 좀 잘 키워보겠습니다. 재밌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면. 여기도 이제 다래를 이제 두 그루 또 사다가 심었습니다. 그래서 농쿠를 만들어서
황프록스.
황프록스
그거는 삼색 제비꽃.
제비꽃 백미향입니다. 좋네.
우당우당.
농막 4년차를
오, 맛있다.
음성 가서 해장국 먹었잖아. 그러게도 되겠다 싶어서. 얘기했듯이 고기 좀 해도 사람은 고기 사람은 해.
떡만둣국도 아침에 부담스러운 줄 알았는데
근데도 목이 천지잖아.
맛있게 보인다.
여기 나는 야채들을 사용해서 활용해가지고 김치.
이야, 너무 맛있겠어요.
<laughs>
슬기로운 농막생활입니다.
농막 생활을 하시거나 하시려는 분들은 대부분 은퇴를 하거나 은퇴를 준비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농사 규모를 많이 하시기보다는 텃밭 수준 규모의 영농을 추천드립니다. 영농하다 골병 들을 수도 있습니다. 은퇴를 하면 많은 것들이 이직되는 경우가 있는데 유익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했으면 합니다.